필승! 신고합니다. 대한민국 해병대 달리는 제일사육사단 제강 불사조사단 무적 보불소대대 방향의 독수중대 기준 삼 부 강철 하나원 보수 일병 강유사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부터 동년 동월 십칠일까지 지옥같은 실무에서 악마같은 선임들과 천사같은 후임들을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부모님께 잠시 머물다 오라는 신병 위로휴가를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필승! 반동준비! 아! 반동은 포항에서부터 오송까지 반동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반동간에 싸가한다! 싸가는 신병 위로휴가! 신병 위로휴가! 싸가 시작! 하나 둘 삼 넷! 어두운 밤길에 빨간 못 쓰고 골목길로 접어들 때 저기 저기 어머니 나와 계신다. 못난 아들 반기시려고. 어머니 어머니 울지 마세요. 울지 말고 들어가세요. 다음에 이 다음에 전역하거든 못한 여도 다 해드리리. 아들아 아들아 울지 말거라. 울지 말고 들어오너라. 다음에 이 다음에 전역하거든 행복하게 살자꾸나. 행복하게 살자꾸나. 행복하게 살자꾸나. 반동 그만! 부대 차렷! 해병은 절대 무릎 꿇지 않지만 사랑하는 부모님께 못난 아들이 큰줄을 모르겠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